태권브이 이미지하고 네이버라는 글자하고를 결합시킨 이미지를 생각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태, 네이버의 V자하고 태권브이의 V자하고 중복되기 때문에 태권브이 가슴에 있는 V자 마크가 어, 강조된 어떤 그런 이미지가 될 것 같고요. 낙서처럼 막 많이 그렸었고 친구들한테도 막 그려, 그려주고 그랬던 이미지를 굉장히 오랜 시간이 지나고 나서 어떻게 보면 다시 그리게 된 거거든요. 그래서 굉장히 저한테는 좋은 좀 추억을 다시 생각하게끔 해준 것도 있고 재미있는 일이었던 것 같아요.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은 분들이 보시는 포털 사이트로 알고 있고, 네이버와 함께 이번 작업을 하-, 어, 했던 게 굉장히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여러 가지 정보가 있는 사이에 작은, 어, 공간에서 뭔가를 보여드려야 되는 작업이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은 굉장히 힘들었던 것 같고, 어, 이번에 제, 제가 네이버와 함께 한 이런 작업들을 통해서 사람들이 어, 태권브이에 대해서 또 다시 한번 생각하고 다시 어떤 추억을 되살리고, 어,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